진짜 당신 때문에 웃었다, 이런 댓글이 제일 기쁘고, 또 의외로 기쁜 거는 악플러를 이겼을 때 기쁩니다. 제가 정말 그 기뻐했던 댓글 중에 하나가 이제 이 사람 이거 이마만 치다가 전성기 끝난 사람 아님? 이런 약간 부정적인 댓글이 달렸길래 제가 대댓글로 아직도 전성기가 있습니다라고 <laughs> 댓글을 달았는데 그분이 뼈그맨 인정하면서 저한테 사과를 했어요. 그래서 와, 내가 드립으로 이겼구나. 그래서 그런 사례가 몇 번 있습니다. 그거 말고도 또 EXX 또 삽질하고 있네라고 댓글을 달았길래 제가 대댓글로 네 무덤 파고 있는 거야 했더니 형 죄송해요 <laughs> 뭐 이런 적도 있었고, 뭐 어떤 사람은 또 개그 가르쳐줄 때니까 너 딱 대기하고 있어라 해서 예 형님 대기하고 있을게요, 기사대기 이렇게 남겨서 또 이건 좀 웃겼다. 그래서 악플러하고 <laughs> 뭔가 드립 대결에서 이겼을 때가 좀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